<laughs> 스타일 목소리 안 들리네. 아안돼 네, 마이크 커졌어요. 투자. 어, 네, 왜? 음, 없는데요. 뭐? 스리죠. 또 재밌는 경기 할수있겠구만 이거. 12시 한에요 네. 하필이면 또. 네. 내가 오래 버텨야, 버텨야 되네. 음. 풀톡. <laughs> 팔, 팔바라까야겠다, 일단. 진짜 신날 것 같다. 지 찍혔네 어와 아아 들려요? 네 아. 나는 다 n t have warriors engaged the enemy. w e よした chăng nó có đâu 아, 사실, 무탈이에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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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무탈이지? 희한하네. <웃음> <웃음> 뭘 들어와? 뭐더왜 지금, 지금. <laughs> 허 진짜 이놈의 새끼도 대, 대단하다, 너네. Nada. Excellent. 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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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 service? ready for battle. Oh, at last. Ready for battle. I A. ready.

my letters attire. Ready for medical. Not long life, fire at last. Let us attack. I thought she was in my way. You've not lost. The let us attack. May I be of service? May I stand with you? I didn't tell you the way you tell me. 뭐안 풀리는 것만 맞아, 뭐. I stand ready. Let us attack. I stand ready. Ready for battle. Not enough minerals. I stand ready. I thought you said y o e r e i v e for i r e I d o k I don't o w t t h i i d at this. I'm o d i s i o g t t h i d at s I'm so good at t h i i t d o good at this. I'm so g

아, 시들어왔네하나 사랑해. 겠지 아다 역시 s s m 딴딴 h I d o n 스컬 스윙. 신탈이탈 무서워. 더 많은데? 어우 괜찮은 겁니까? 괜찮은 어, 괜찮은 겁니까 우리? 에이. 많다. 고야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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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여... 아칸, 어 아칸 뒤. 아 피가 없구나. 여기다 살수 있나 여기? 이사가지고. 와 많은데 미카. <놀람> <놀람> 네,いい요. 특히 세진 씨이 점은 세상에 몇 l r e b a o l l e 오물되이 다, 섯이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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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네. 이포이 내가 없으니까 네 뭐 커다란 소 아, 다섯 시 걸린 것 같은데 안 무나? 왜안오지 무섭게, 안 무일까 더 무섭네. 와, 많다, 많다, 많다.

<목소리> 아, 이오버 혹시 잡을 수 있어요? 아 근데 저 잡으러 왔다가 또 들치길 수도 있겠다. 아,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와아아아 많은데? 그리 풀렸어아 막힌다 막힌다 나이스 아나힌다아아아씨안보

나이스. 와, 여섯 시가 맞네. 여섯 시 나온다. 여기 오버도 있습니다, 사장님. 아, 어, 살아나고 있어 나도 조금씩. 저 완전 삼자구에요 상대편. 아. 우리는 노자구고. 아. 뭐 바이어만 어느 정도 몰아치면. 삼자구가 어. 초반에 좋은데. 근데 초반에 되게 좋았어 이네. 어, 지금. 아 어, 엄청 불리해 지금. 어. 아직. 어, 많이 좋아졌어요. 아까보다 훨씬 낫, 진짜. 아까보다 훨씬 낫다. 아, 쓰읍, 이길 것 같은데, 롤코안나와가지 그나마. 음. 또뭐 계속 털고. 이겼다, 이건. 이긴 것 같은데, 이제? 어, 사이

여음있 저기 잘 나와 가지고 <놀람> <놀람> 나이스 아나 이제 바로 나오는데 아나 이제 시작인데 <laughs> 얼마나 불리했으면 <분리했습니다. 웃음> <laughs> <laughs> 그 커스를 잡힐 때가 제일 위험했던 것 같아 그 타이밍이 뭐 이길 거야? 칠 거야? 이겼어 이겼어 어... 아나 문방의 역할을 결국 나는 나름...